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말씀입니다. 1절 말씀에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준비되어 있던 그림자와 같은 것이다 라고 성경 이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율법에는 우리 유월절을 꼭 지켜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 이집트에서 광야로 나아갈 때 그 마지막 재앙, 장자의 죽음의 재앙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 놓으면 그 죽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피해간다. 그래서 너희 집 앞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아라 라고 했던 것이 바로 유월절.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라 라고 해서 지켰던 것이 유월절이라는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유월절 어린 양이 바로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어린 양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서 그 보혈이 우리에게 우리의 피를, 우리를 깨끗이 죄를 씻겨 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우리를 해하지 못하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특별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그런 절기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들, 속죄제, 이런 제사들은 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양을 잡고 그렇게 했던 그런 제사들도 더 이상 우리가 드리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번제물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하게 속죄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존에 드리는 이 제사로는 온전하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것이 온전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매년 드려야 했습니다. 매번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완전한 제사가 드려졌으니, 온전한 제사가 드려졌으니 더 이상의 제사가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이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 같이 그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것을 행하러 왔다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9절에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이 첫 번째 율법을 폐하신 것은 둘째 것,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 이제는 율법을 지켜서 그 행위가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존에는 제사를 지내던 제사를 통해서 그 양을 잡고 소를 잡으면 그 피로 인해서 죄를 씻겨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 백성 삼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하고 완전하신 제사를 드림으로써 이제 더 이상 그 제사는 의미가 없다. 하나님이 그 제사 받는 것을 막 제사를 받는 게 좋아서 받으신 것이 아니라 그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씻어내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그 자격조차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제사를 지내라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온전한 제사를 지내셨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것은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우리 16절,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을 기록하리라. 새로운 율법을 주셨다. 새로운 언약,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9절, 9장 우리 말씀에서 우리 옛 언약과 새 언약, 그래서 새 언약이 옛 언약이 온전한 것이었으면 새 언약을 주실 필요가 없었다라고 우리가 들었습니다. 바로 그 새 언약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새 언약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더 이상 죄의 값을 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7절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너희 죄를 온전히 사하였으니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라. 예수님으로 통하여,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살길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의 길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경고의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들이 이 생명의 진리를 알고 예수님을 알고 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으로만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알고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그 죄를 어떻게 감당하겠느냐? 그 죄는 예수님을 모르고 짓는 죄와 과거에 짓던 죄와는 차원이 다른 죄다. 이미 예수님을 인하여 우리가 죄를 용서를 받았고 예수님을 내가 알았는데 그럼에도 짓는 죄는 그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다시 속죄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어떻게 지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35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다. 우리 믿음의 여정이 힘든 것은 이 상급이 지금 바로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고 오래 인내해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지켜나가는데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담대함이. 우리는 담대하게 이 믿음을 지켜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이 능력을 담대하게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일희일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작은 일에 기뻐하고 작은 일에 슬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이 모든 것이 다 일희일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담대하게 담담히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우리 이 믿음을 지켜나가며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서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38절 나의 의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저와 여러분은 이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우리 이 믿음을 견고하게 우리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지켜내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믿음을 주시고 능력의 믿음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죄함을 받았나니 더 이상 우리가 죄에 노예되지 아니하고 온전히 담대함으로 이 믿음 지켜나가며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나가는 주의 자녀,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 듣겠나이다. 아버지 순종하겠나이다. 우리가 한 걸음 걸어 나아가겠나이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모든 우리의 직장, 일터, 가정, 생활, 모든 우리의 삶 속에 주님 우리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의 현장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곳이 찬양이 되게 하시며 아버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